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골드팡의 눈부신 14K, 18K 모이사나이트 팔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당일 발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며 1부, 3부, 5부 다이아몬드 감정서가 무료. 29% 할인가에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 하객룩, 여름휴가룩 어디든 잘 어울려요. 4위입니다. 14K 골드 여성 팔찌, 폴인러브. 사랑스러운 디자인에 42% 놀라운 할인. 21만 5,900원으로 만나보세요. 37만 7,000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리세요. 3위입니다. 로이드 마이스텔라 별자리 팔찌, 게자리 디자인으로 당신의 매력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14K 골드의 고급스러움과 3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반짝이는 매력, 에바주얼리의 14K, 18K 파베볼 팔찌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세련된 디자인에 56% 할인이 더해져 특별한 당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엘렌쥬얼리의 14K, 18K 하프 할로우 프리모 비바 체인 금팔찌. 아름다운 디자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금팔찌를 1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당신의 손목에